쌤쌤쌤, 큰일 났어요.
무슨 일이죠?
아니, 내가 분명 칠을 이로 나눴는데 출력해봤더니 완전 이상하게 나와요. C 언어가 고장났나봐요. 버그인가요?
어, 버그는 아니고 오늘도 할 이야기가 많겠네요. 칠을 이로 나누면 얼마죠?
삼 점 오죠. 그런데 막 영 점 영영영영영
칠을 이로 나누면 삼이에요.
삼이라고요? 쌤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? 이거 몰카예요?
우리 저번 시간에 literal에 대해서 이야기 나눴죠. 칠과 이는 어떤 literal로 표현된 것인지 말해줄 수 있어요?
그럼요. 정수 literal이잖아요.
네, 정확하게는 십진 정수 literal이죠. 코드로 십진 정수를 표현한 거예요. 그럼 컴퓨터는 정수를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요. 그리고 그 공간에 정수를 할당하죠. 이게 자료형이라는 거예요.
자료형이랑 삼 점 오랑 무슨 상관이 있는 거예요?
같은 자료형끼리 연산을 하면 같은 자료형으로 결과가 나와요. 그러니까 정수를 정수로 나누면 무조건 결과는 정수예요.
아, 그럼 칠하고 이는 정수니까 결과도 무조건 정수다?
맞아요.
그런데 삼 점 오가 정확한 값이잖아요.
결과를 실수로 내고 싶으면 숫자 하나를 실수로 바꾸세요. 칠 나누기 이 점 영처럼요. 그럼 정수와 실수의 연산이 되는데 자료형이 다를 경우엔 좀 더 자세한 표현이 가능한 자료형으로 형 변환이 되어서 결과가 나올 거예요.
어, 모양이 좀 별론데 다른 방법은 없어요?
아주 좋은 질문이에요. 방금 같은 경우는 C 언어가 피연산자들의 자료형을 판단해서 자동으로 자료형을 변환해주는 묵시적 형변환이에요. 이것 말고도 피연산자 앞에 형변환 연산자를 붙이면 데이터를 건드리지 않고 형변환을 할 수 있는데 이걸 명시적 형변환이라고 해요.
괜히 물어봤네. 뭘 언제 써야 한다 뭐 이런 건 없죠?
없진 않은데 시험에 나오지 않으니까 신경 안 써도 됩니다.
오, 근데 그럼 막 영영영영으로 출력되는 건 뭐예요?
음, 이건 둘 중 하나를 선택해 보세요.
뭐, 뭘 선택해요?
길고 자세한 답변, 짧고 쉬운 답변.
짧고 더블로 가?
자료형이라는 것은 들어올 때만 신경 쓰는 게 아니고 데이터가 나갈 때도 신경을 써야 돼요.
응? 왜요? 그냥 정수 저장되어 있으면 정수 출력하면 되지.
자바나 파이썬은 그렇게 되는데 C 언어는 출력 형식도 따로 지정해야 출력이 가능해요. 퍼센트 D, 뭐 퍼센트 F, 퍼센트 C 같은 서식 지정자 써본 적 있죠?
네, 맞아요. 저기 저 퍼센트 F 쓰니까 영이 막 나왔다니까요.
퍼센트 F는 실수와 호환이 되는데 아까 말한 대로 결과가 정수라서 이상한 값이 나온 거예요. 정수는 퍼센트 D를 써야 되니까요.
음, 그러면 데이터가 어떤 유형인지 파악하고 있어야 연산 결과를 제대로 출력할 수 있겠네요.
네, 그렇죠. 연산 결과를 묻는 문제는 자주 나오니까 항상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에요.
음, 쌤 말대로 형 변환해서 퍼센트 F로 출력해보니까 삼 점 오가 아니라 삼 점 오영영영영영이 나오는데 이건 왜 그래요?
아, 그건 기본값이에요. 실수 결과값이 몇이든 무조건 여섯 자리까지 표시하는 게 기본인데 자릿수를 줄이고 싶으면 서식 지정자 사이에 점을 찍고 원하는 자릿수를 넣어주면 돼요.
점 일이라는 건 소수점 이하 한 자리라는 뜻인 거예요?
그렇죠. 시험에 가장 자주 나오는 게 이 소수점이랑 줄바꿈 여부기 때문에 꼼꼼하게 봐줄 필요가 있고요. 그리고 화면 맨 아래에 점 영은 소수점을 생략하는 대신 반올림을 한다는 점 조심하셔야 돼요. 결과는 맞았는데 이런 것들 때문에 틀리면 억울하잖아요.